하, 하, 하. 그런 말 있잖아요. 사람들이 웃으라고는 해요. 웃어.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해요. 아, 입을 이렇게 벌려라. 아, 이렇게 하고 어떻게 웃지? 안 되잖아요. 잘 생각해봐요. 이게 모순되는 그런 가르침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. 아니, 그렇잖아. 지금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열라고 그러고 하는데 또 웃으라고 그래. 어떻게 하란 말이야, 이게. 예, 그게 아니라 진짜 웃는 거야. 아, 이렇게 여기는 그냥 생각 안 해도 돼. 이렇게 하고 하면 그냥 필요할 때 이게 지가 알아서 이렇게 이 정도로 떨어지는 정도이지. 예? 이게 벌써 턱이 떨어지잖아. 아래 턱을 내가 떨어지려고 하면 벌써 무리가 돼요. 여기가 무리가 되면요, 바로 여기가 무리가 돼요. 성대가. 야, 이게 이렇게 되면은 전혀 무리가 안 돼요. 여기가. 자연스럽게 서가 진짜 자연스럽게 살짝 살짝 떨어지는 거지 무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목소리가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웃으면서 하는 게 하나님의 창조한 대로 부르는 거예요. 그냥. 예, 찬양할 때 항상 웃어야 될 거잖아. 딱. 예? 아, 이거예요. 한번 잘해봐. <laughs> 자.